이보차 좀 웃긴다고 생각했어요. 이때까지 좀 절이라는 개념 스페인에 아예 없어요. 절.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페인에 온 알렉스예요. 만나서 반가워요.
알렉스 씨 결혼 몇 년 차시죠?
4, 5년쯤 됐어요. 2017년에 결혼했죠.
알렉스 혹시 결혼식 때 기억나시나요?
내 기억 아주 잘하죠. 되게 중요한 기념인데. <laughs> 우리 전통 결혼식 했어요. 한국 스타일로 옛날에 했던 조선 결혼식 했어요. 네. 하나 그냥 전통 결혼식만 했어요. <laughs> 네.
오.
사실 그 한국인이라서 그런 이유 없고 우리 은별이라고 하는 우리 와이프 만나서 <laughs> 결혼하게 됐죠. 근데 솔직히 말하자면 어렸을 때부터 뭐 외국에 가고 싶었다고 했고, 우리 엄마 아빠도 어렸을 때 외국에 많이 갔고 유학했고, 그래서 좀 어렸을 때부터 이해하고 있었어요. 제가 어렸을 때도 뭐 태권도도 했고, 그리고 사실 고백할게요. 그 <laughs> 다른 한국 여자친구도 있었어요, 스페인에서 어렸을 때부터. 그래서 그때는 좀 놀랐겠지만 이제 여기 한국 오고 유학하고 뭐 그때는 그냥 아, 내 손 우리 아들 이런가 봐요. <laughs> 그래서 외국인이랑 결혼할 거라고 당연히 한국인 딱 아니라도 뭐 놀랐던 거 없었던 것 같아요. 뭔가 벌써 예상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러면은 결혼하기 전에 처가라고 하잖아요.
네.
아내 부모님들 반응은 어땠어요?
그거 좀 달랐죠. <laughs> 어머니 너무 한국에 비해 좀 오픈하시는 것 같은데 아버지 좀 약간 이런 표정 아시죠? <laughs> 뭐 말 심하게도 안 하시고 뭐 그런 건 문제 없었는데 약간 이 자식은 잘할까 약간 이런 느낌? 외국인이라서보다는 약간 우리 딸이랑 결혼할 사람 멋있어야 됐죠. 그리고 제가 뭐 한국 문화 모를까 봐서 약간 뭐 호칭이나 존댓말 이렇게 <laughs> 못하면 예의 없어 보일까 약간 이런 느낌 좀 있었어요. 좀 만날수록 괜찮아졌죠. <laughs> 그 제가 처음으로인가 아니면 뭐 여러 번 벌써 갔는지 기억 안 나는데 장인어른과 장인어머니? 장모님과 <laughs> 집 갔을 때 제가 소파에 앉고 이렇게 이렇게 편하게 하는데 마누라 와서 어떻게 그렇게 앉아 물어보고 그 아버님 표정도 뭔가 진지하고, 그래서 제가 무슨 잘못했을까? <laughs> 네, 그래서 뭔가 이런 뭐 자세나 이런 게 신경 써야 되는 거 좀 놀랐어요. 스페인에서 그런 거 아예 없어요. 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 제 생각에는 그냥 제 결혼이면 제가 뭐 준비 제 마음대로 하면 되겠죠 이렇게 생각했는데 그 장모님, 장인 어른 <laughs> 다 뭔가 같이 계획하고 싶었어요. 아, 제 결혼인데 왜 이런 거 당연히 동시에 많이 더 쳤어요. 그래도 예상보다 달랐어. 그리고 제가 결정도 많이 못해서 그거 좀 어려웠어요.
혼수 이런 그것도 하셨나요?
사실 우리 스페인에서 그렇게 많이 안 해요. <laughs> 그래서 우리 아버님도 왔는데 안 했어요. <laughs> 그래서 좀 어색했죠. 예. 한국에서 부부의 가족들 더 많이 기대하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 딸 이 남편이랑 결혼하면 이 남편도 뭐 우리 가족이랑 좀 더 친해지고 더 많이 만나게 되고 이런 더 연결 더 가까이 되는 것 같은데, 아마 유럽에서 보통 그렇게 결혼해도 그 마누라의 가족 그렇게 엄청 많이 안 만나도 되고 뭐 이렇게 안 친해지고 있는데, 결혼은 그냥 부부 두 명 있죠. 근데 여기는 그보다도 가족 장점 있죠. 그 제가 더 옛날에 결혼하고 나서 그때는 좀 진짜 불편했는데 저도 좀 나이 먹고 장점도 많이 보이게 돼요. 우리 와이프의 부모니까 그 당연히 가족이잖아요. 근데 이제 저도 가족 되니까 뭐 가까이 하면 서로 도와줄 수도 있고 시간도 많이 보내면서도 덜 외롭고, 문제 생기면 우리끼리 해결도 많은 의견 있으면서 찾을 수도 있고, 당연히 너무 압박스럽게 안 하시면 <laughs> 이렇게 따로 하면 당연히 그 마누라 가족 저랑 많이 안 친해서 딸만 만들고 저를 잘 모르고 그래서 의견 적당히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지금 이렇게 가까이 하면 좀 더 있어요. <laughs> 네.
Pero nosotros decidimos hacer una boda.
Antes de la boda, tanto el novio como la novia tienen que hacer unas presentaciones y saludar a la gente.
와, 이거 근데 잘 어울리신 것 같아요. 그 한복. 특히 어머니한테, 아버지한테는 <laughs> 좀 모르겠는데.
친구 결혼해줄 수 있어서 너무 고마워.
이거 자체 너무 웃긴다고 생각했어요.
널 찾아서 감사하지.
<laughs> 왜냐면 길에서 안 보이잖아요. 근데
Al comenzar la boda, el novio, o sea yo, tengo que hacer una reverencia a un ganso simbólico de madera.
전통 결혼식 이랬을 때 아이고, 이때까지 좀 절이라는 개념 스페인에 아예 없어요. 절. 근데 제가 이렇게 했을 때 너무 아름다웠으니까 그 장면 되게 마음에 들었거든요.
La pareja hace una serie de brindis para simbolizar la conexión con el cielo, la tierra, es decir, la sociedad, entre ellos mismos.
약간 이렇게 모든 행동 상징 남아있는 게 그거 진짜 좋았어요.
Hay un momento en que la pareja bebe unos cucharones de calabaza. Por último, se lanza un gallo al aire para anunciar al pueblo que la nueva pareja ya está casada y van a tener un feliz.
네. 이거 제일 재밌었어요. <laughs> 다 골라 올려가야 하는 거.
Los novios van a una habitación y se encuentran con los diversos familiares.
그거도 무슨 상징일까 생각했는데
Se intercambian bendiciones y se hacen fotos, por supuesto.
이거 특히 우리 엄마 아빠 너무 좋아했던 <laughs> 부분이에요.
Entonces, ¿cómo no? Espero que os haya gustado la boda tradicional coreana.
약간
전통혼례를 하셨는데 전통혼례를 하려고 했던 이유는 뭐예요?
제가 보기에는 그 일반 한국에서 하는 일반 결혼식 되게 건물 안에서만 하고 빠르게 지내고 뭔가 저한테 좀 의미 없어 보이는데, 그래서 뭐 이렇게 결혼 빨리 할 거면 그냥 제대로 아버님 말씀도 듣고 약간 더 상식적으로 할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 그래서 그런 이유로 했던 것 같아요. 식이니까 그 식은 상징 담아있는 게 약간 영혼적으로 <laughs> 상징 보여줄 수 있게.
아, 그거 되게 좋았죠. 좀 색다르게 하면 좋다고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 어머니 너무 좋았어요. 너무 예쁘다고 했어요. 아버님 좀 이거 <laughs> 좀 왜 이렇게 넓은 바지 있을까? 약간 그거 마음에 많이 안 드는 것 같은데 그래도 즐겁게 다 옷 입고 재밌었어요. 신기한 거 저도까지 두 부분이 있었던 것 같아요. 첫 번째는 우리 결혼식에 만나기 전에 얼굴 가리는 거, 그 와이프, 예. 이렇게 얼굴 가리고 그 올리고 완전 이쁘게 나왔잖아요. 놀랍게 오, 예쁜 마누라 결혼하게 됐네. <laughs> 그리고 두 번째는 결혼식에 동물 있다는 거, 그거 자체 재밌었고 놀랐던 것 같아요. 원래는 닭 아니고 다른 뭐라고 했지? 그 다른 동물이 다른 새, 팔콘. 그 원래 닭 아니고 그 매라는 새 있었는데 무슨 상징이냐면 그 새는 뭐 여자 <laughs> 또 여자 새만 할 때 평생 그 새랑만 있고 그 새랑만 커플로 애기 나고, 그래서 그런 상징도 있고, 그 뭔가 올라간다고 뭐 하늘같이 올라간다잖아요. 하늘같이 연결돼서 또 오래 또 잘 우리끼리 평생 이런 상징이 있어요. 생각해보면 되게 아름다운 것 같아요. 뭐 좀 신기한 거, 외할머니 오셨는데 약간 여왕처럼 <laughs> 그런 모습도 있었는데, 아, 친할머니였네. 아니면 <laughs> 친할머니 오시고 뭔가 그 와이프가 다 여왕처럼 느낌고 좀 신기하고. 근데
그러면은 그거 하셨어요? 대추랑.
그러게. 예. 사실 엄청 많이 봤는데 좀 <laughs> 오래 걸리고 있네요. 갇힐 거예요. 예. 불편한 점 없었고, 그 다음에 저는 스페인에서 결혼 가끔 이틀 하고 아니면 밤새도록 하는데 <laughs> 그 술 다 가족끼리 다 마시고, 근데 좀 불편한 거 이 점 이제 나와요. 그 <laughs> 전통 결혼식 끝나고 그 2차 갔죠. 그 식당으로 바. 근데 그때는 제 가족이랑 와이프 가족 이렇게 같이 만나고 파티하고 이랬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기는 절대 그렇게 안 하려고 했어요. 그래서 아이고 아쉽네 이렇게 생각 들었어요. 저 그냥 점심만 먹고 이 와이프 가족 이제 그냥 자기 집으로 갔어요. <laughs>
스페인에서는 이제 다 같이 노는.
네, 그리고 그때 너무 재밌는 기억 남길 수 있잖아요. 이렇게 음악도 듣고 춤추고 두 가족끼리 뭐 장난치고 이런 거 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근데 여기는 <laughs> 안 하나 봐요. 예. 제가 뭐 모이시니까 스페인 사람인데 여기 한국 와서 전통 결혼식 했는데 그거에 대해 얘기했습니다. 뭐 이 영상 좋아했으면 like 그리고 구독 해주시면 좋겠어요. 바이바이.